네, 안녕하세요. 2월 6일 타점왕자 다시 찾아왔습니다. 차트 분석입니다. 자, 분석 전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꼭 전자책 문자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640만원 상당의 무료 전자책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잠깐 전자책 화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릴게요. 원래 모바일로도 볼 수 있고요. 전자책 화면을 보면은 안에 이제 여러 가지 차트 매매 기법에 대한 노하우 같은 것들, 그리고 기초적인 설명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하는 주식의 매매 기법 이런 것들, 그리고 지표 설정 여러 가지 이런 노하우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꼭 한 번씩 모바일 책 받아서 한번 보시라고 저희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또 VVIP 전문가 가족방 입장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단톡방에서는 하루에 수익 5%를 항상 목표로 하는 단톡방이고요. VVIP 방에서는 4가지 신청자분들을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 전자책 증정, 매매 기법 노하우 소개, 종목 브리핑, 종목 상담 및 진단, 차트 분석 이런 것들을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번호로 문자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분석 오늘 한번 볼까요? 오늘 이제 코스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보합세에서 잠시 이제 올라가는 방향으로 다행히 코스피가 받쳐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받쳐줘야지 개별주들이 또 잘 올라가니까요. 오늘 질문 주신 또 한미반도체 저희가 분석을 해볼 텐데요. 한미반도체는 반도체 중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못하는 부분들, 삼성전자가 사실은 사업상 이제 하려고 했던 부분들에 대한 틈새, 그런 메모리 시장에서 반도체 부분 이런 부분들을 갖다 많이 이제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특히 한미 반도체에 관련된 이제 주가 상승의 소스 같은 것들을 이렇게 한번 뉴스를 보면요. 요즘 그 AI, 딥시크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충격적으로 세계를 뒤흔든 딥시크 충격, 이렇게 국내외 AI 관련 주들의 방향은 이렇게 뉴스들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지금 생산하고 있는 반도체 포인트가 지금 우리가 지금 핫하게 이슈가 되고 있는 AI 관련 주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그쪽에 이제 반도체와 가장 큰 생산을 하고 있는 지금 한미반도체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참 중장기적으로 많이 상승을 할 걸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딥시크 이후에 주요 종목 및 주가 등락률 이렇게 보시면은 한미반도체, SK 하이닉스, 네이버, 카카오 이렇게 쭉 나열이 돼 있고, 그리고 뉴스 또 다른 것도 또 재료 한번 보시면요. 반도체 장비, HPSP, 예비 입찰 흥행, value 극대 성공할까 이런 식으로 반도체와 관련된 이런 재료들이 꾸준히 있으니까 한미 반도체는 장기적으로 봐도 추가 상승이 계속 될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알파스퀘어 차트 한번 보시면요. 2024년 4쿼터에서는 잠시 하락을 했다가 7만 원이 한번 붕괴가 된 적이 있죠. 69,400원까지 이렇게 전저점 붕괴가 된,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포인트에서 붕괴가 됐다가 2025년 1쿼터부터는 대단한 반등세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지금까지 이 하단 지지선을 지금 만들고 있는 11선, 21선 요 근처에서 아직은 붕괴된 적이 없이 볼린저 밴드를 끌어올리면서 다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차트 모양이 나왔을 때는 주로 요만큼 어느 정도는 박스권을 만들면서 매도 물량을 소화를 하다가 추가 상승을 갈 것 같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시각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전문적인 차트를 한번 다시 볼까요? 트레이딩뷰 차트를 보시면요. 트레이딩뷰 차트로 봐도 overshooting이 한번 2005년 1쿼터에 한번 요 지금 양대 장봉 이렇게 한번 나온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후에 차트가 만약에 간다면 차트를 뒤로 약간 물려놓고 볼까요? 이렇게 본다면 차트가 여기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지지선을 박스권을 형성을 하다가 이렇게 추가 상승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건 그 포인트가 어디냐, 아니면은 만약에 이게 조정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다면 전저점 아래까지는 붕괴가 되진 않겠지만 지지선이 어디까지에서 10만 원이냐 아니면 9만 원이냐 요 근처에서 다시 추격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를 어디에서 잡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들인데, 이런 것도 이제 전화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VVIP 방에서 또 따로 전문적으로 이런 부분들 타점이라든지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릴 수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꼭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전자책 640만 원 상당의 무료 전자책 보내드리고요. 아까 보여드린 대로 전자책 안에 노하우라든지 지표 설정 여러 가지 매매 기법 이런 것들이 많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은 저희가 또 VVIP방 입장도 해드리고 있고, 저희는 또 단톡방 하루에 5% 이상 항상 목표로 하는 단톡방이고요. 그리고 VVIP방에서는 4가지 신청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전자책 증정, 매매 기법 노하우 소개, 종목 브리핑, 종목 상담 및 진단, 차트 분석 이런 것들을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 차트 분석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좋은 재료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